기업이 그 인터넷 기반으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그 웹서버, 데이터 센터에 웹서버를 두고 서비스를 하게 되는데, 보통 국내 서버만 두어서는 해외에서 접속하는데 굉장히 속도가 느리거든요. 근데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이제 저희 같은 글로벌 CDN 서비스를 사용을 하게 돼요. 특히 이제 저희가 지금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기업이 글로벌 CDN 사업자 일 위 사업자거든요. 아까마이라는 사업자고, 전 세계에 얼마나 깔려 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기의 웹서버에 있는 컨텐츠들을 그 사용자, 최종 사용자가 제일 가장 가까운 서버에서 대신 응답을 해주기 때문에 빠른 응답이 가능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아시아나 항공이다. 아시아나 항공의 경우 이제 이 사이트, 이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아시아나 항공의 주소를 저, 넣은 다음에 compare를 누르면 이제 측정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보시면 오리진이라는 거는 사용을 안 했을 때 전체적으로 글로벌하게 응답하는 속도가 한 십오 초라는 얘기고, 아까마이 사용했을 때 약 일 점 일칠 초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색깔은 뭘 의미하냐면 색깔이 빨간색일수록 그 개선 효과가 크다는 얘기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인도 같은 경우가 개선 효과가 큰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오리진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근처는 개선 효과가 좀 적은 편이고, 뭐 유럽이라든가 북미, 인도 쪽에 개선 효과가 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